이번 시간에는요, 죽은 사람의 사주를, 죽은 사람의 사주를 가져왔을 때 선생님은 어떻게 느낌을 받으시는지.
음. 음. 글쎄, 뭐 아직까지 나한테 그렇게 장난을 친 사람들은 없었는데, 이제 죽은 사람 사주를 보면 좀 혼이 떠서 들어오죠.
네. 음,
좀 이제 좀 산 사람이면은 이제 그렇게 안 보일 텐데, 좀 혼이 분리가 된 느낌으로 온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무덤을 파고 나온다거나, 또 이제 넋이나 혼이나 떠 있는 거니까, 예를 들어 이제 죽진 않았어도 좀 중환자실에 오늘 내일 하는 분들은 넋이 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태로 들어오지, 사주를 쓰면은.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건 있는데 아직까지 나는 누가 장난친 건 없는 것 같아요, 나한테.
아, 그래요?
예, 어.
이번에 또 다른 질문은, 저는 이제 선생님들이 되게 영검하시잖아요.
네. 음. 음.
이제 실종사건.
애가 있을 때 찾으면 애를 죽여서 찾게 됩니다. 삼십삼 일을 넘기면 안 돼요. 지금 당장 찾으러 나가야 됩니다. 지금 바로 나가셔야 돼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거, 귀에 들리지 않는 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니까, 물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무당들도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돼요.
네, 네,
물가 근처라 해야 되는데 은처 사주에는 물이 없지만 공형사님 사주에는 물이 많습니다.
아직까지 뭐 어떤 사건을 맡아서 뭘 해보고 이런 건 아니지만, 조상도 이렇게 몸에 실어보고 뭐 이제 그와 일련에 관련돼서 어떤 일련의 사건들을 우리가 느끼고 하다 보니까 어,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네,
제가 이제 어쨌간에 무당이니까 이제 뭐 일반인들이 알 수 없는 분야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뭐 그런 일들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